안녕하세요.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자, 오늘은 그 청주 개신동에 나와 있습니다. 이 지역은 약간 충북대학교 서문 원룸촌 지역하고도 아주 가까운 이제 지역인데요. 일단 바로 뒤편에 오늘 소개할 매물이 있습니다. 자, 오늘 빨간 벽돌 건물 제가 전에도 소개시켜 드렸는데, 사실 이제 이쪽 업자분들 좀 젊은 업자분들 이렇게 계신데 요새 지금 빨간 벽돌 건물을 좀 많이 짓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건물도 좀 비슷하게 제가 전에 소개했던 건물과 비슷하게 나왔죠. 그래서 오늘 이 건물 제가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이쪽 입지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이제 충북대학교 개신동인데, 지도를 한번 보시면 이제 여기 충북대학교가 있죠. 이쪽에 이제 서문 원룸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원룸촌은 이쪽과 이쪽이 다 이제 그 대학생들 상대로 하는 원룸촌, 물론 직장인도 같이 들어옵니다. 여기 통근버스도 지나가기 때문에. 근데 이쪽에 아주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 그런 이제 매물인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대학생도 받을 수 있고 직장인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매물지 바로 북쪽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대학생들 위주로 해서 그 임대를 운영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쪽 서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출입로가 있죠. 여기서 보통 이제 뭐 이과 계열, 뭐 공대, 뭐 그러니까 전기전자 계열, 뭐 이런 계열, 그리고 이제 뭐 수의대 이런 계열의 학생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이제 서문 원룸촌 지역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 소개할 건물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대지가 67평이네요. 연면적이 131평, 일반 주거지역 상가주택이 되는데 1층이 상가 14평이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2층이 two base 셋, 3층 two base 셋, 4층 주인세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공이 이제 2022년 7월 달 준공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는 그런 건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외관 한번 볼게요. 외관 보시면은 빨간 벽돌, 이게 굉장히 좀 포인트죠. 빨간 벽돌에 검정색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는데, 네, 이렇게 해서 요새 이쪽에 가끔 같이 친한 업자분들이 좀 빨간 벽돌을 이제 많이 선호하고 있어서 이렇게 좀 많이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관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인도도 끼고 있지만 약간 코너예요. 그래서 그 코너로 이제 그 남동 코너죠. 남동 코너 그 상가주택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자, 여기 상가가 있죠. 코너 상가 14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 텍스도 좀 마감이 되어 있는데, 임대료는 뭐 1,060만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는 상가 보실 수 있고, 여기 보시면 주차장이 이쪽에도 있어요. 차가 좀 들어올 수 있게 구성되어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주차가 또 3대가 있고 천장은 이제 DMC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죠. 조금 더 제가 이쪽 위치를 보여드리면 여기 바로 앞에가 이제 도로랑 이어져 있어요. 지금 차가 지나가죠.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사실 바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바로 이제 충북대학교 서문 쪽 원룸촌 방향이 돼요. 바로 사거리가 있고, 그래서 여기 턱이 낮기 때문에 차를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차도 여기 안에 있죠? 앞에 있죠? 그래서 주차 공간을 구성할 수 있게, 이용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이쪽 주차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CCTV 카메라 보이고 있고요. 뒤에 조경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약간의 테라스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일조를 상대적으로 덜 받은 그런 주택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상가를 가로질러서 건물 앞쪽 보겠습니다. 이쪽이 남향에 접한 출입구 쪽이에요. 그래서 주차 총 4대랑 여기 2대 합해서 총 6대, 상가 이제 2차 준공 나면 없어지니까 5대가 되죠. 그래서 주차 총 이제 6대인데 1대 없어서 5대가 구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입구가 이쪽에 있죠. 우편함하고 CCTV 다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이 바로 남쪽 정남향 방향이 됩니다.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쪽 입구죠. 뒤에 우편함. 자, 한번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쿠콤 도어락 설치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입구가 되는데요. 들어오면, 자, 이쪽에서 템버보드 약간 남색으로 마감을 했군요. 굉장히 세련미가 있는 조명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조명이 좀 이쁘게 들어왔습니다. CCTV 카메라가 8채널, 제가 하나가 좀 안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특징인 게 주차장 쪽으로 유리를 냈어요. 벽 대신에. 그래서 바로 이렇게 주차장이 이렇게 보일 수 있게 구성한 부분이 좀 특징이고, 이쪽은 창고 공간인 것 같은데 지금 잠겨 있네요. 그래서 이쪽은 페인트로 마감을 했고, 이렇게 해서 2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거 보일 수 있고, 자, 엘리베이터, 자, 미쓰비시 일렉트릭 엘리베이터 요새 좀 자주 보이고 있죠? 8인치 600kg 미쓰비시 전기 엘리베이터입니다.
이쪽도 창이 나 있죠? 아까 주차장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쪽 보면은 자, 복도 two bay 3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에 라인 조명 인테리어 들어와 있고요. 자, 타일도 무광으로 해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3개 호수 구성되어 있죠? 아, 입주를 다 하신 걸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네요. 자, 3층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3층이 됩니다. 똑같은 라인 조명 인테리어 구성이 되어 있고, 카메라. 그래서 여기 당연히 샘플방을 남겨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 지금은 301호, 302호 샘플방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똑같이 two bay 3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맞습니다. 자, two base예요. 구조가 지금 큼지막하게 나온 것 같은데, 자, 거실 넓고요. LED 매립등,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신발장입니다. 바로 앞에 신발장이죠. 구성되어 있어요. 삼성 냉장고하고 세탁기, 그리고 바닥 데코 타일을 상아색 톤으로 해서 문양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데코 타일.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화사해요. 상아색 계열로 two base 구성되어 있고 발코니가 따로 있어요. 공간이 넓어서 거의 한 9평대 two bay로 보여요. 자, 삼성 에어컨, 삼성 세탁기. 세탁기는 좀 건조기였군요. 여기가 세탁기가 있고, 그리고 텔레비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실 구조가 되고, 삼성 건조기, 그리고 가스레인지 2구 구성이 되어 있죠. 이쪽이 욕실입니다. 그래서 되게 화사한 톤으로 다 밝은색 계열을 마감을 했어요. 도기, 세면대, 거울, 수건함, 여기 샤워기, 샤워기가 이쪽에 있는, 문 쪽에 있네요. 이렇게 이쪽에 샤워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방이네요. 그래서 이 방인데 구조가 정사각형으로 잘 빠졌고요. 분리난방 스위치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자, 여기서 이쪽에 붙박이장이 좀 매립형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붙박이장이 따로 안쪽에 공간을 잡아먹지 않게끔 구성을 한 게 좀 포인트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임대료는 1065만 원 잡혀 있고요. 지금 계약도 지금 나머지 방 계약된 부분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옆에 302호 two bay도 한번 보겠습니다. 구조 약간 달라요. 자, 이쪽 two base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예, 주방, 싱크대가 이제 가스레인지 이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가 거실 구조가 되는데, 방 이제 거실 구조입니다. 이쪽에 어기적인 간접등을 여기 많이 넣었군요. 인테리어도 이쪽이 더 신경을 썼습니다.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쪽이 방향이 남향이군요. 정남향입니다. 이쪽이 정남향 창문이 나 있어요. 이 부분 보실 수 있고, 텔레비전 벽걸이 40인치죠. 왼쪽에 냉장고랑 건조기, 세탁기일 수도 있겠는데요. 요거는 건조기로 보이는데 그냥 아까 세탁기가 있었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건조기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건조기가 되고요. 이쪽에 거실 구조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여기 들어오자마자 싱크대에 있는 이제 구조, 주방 있는 게 좀 특징인 거고, 이쪽이 이제 욕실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이 방인데 안방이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인테리어가 좀 신경 썼네요. 붙박이장 당연히 구성되어 있고, 간접등하고 이렇게 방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공간이 좀 따로 있어요. 그래서 발코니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삼성 세탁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발코니가 굉장히 넓어요. 여기가 이제 코너 부분이기 때문에 공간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쪽 4층입니다. 자, 이쪽 4층 올라가는 쪽 보니까 이쪽에 따로 위쪽에 다 페인트 마감되어 있는데 따로 간접 조명이 좀 이렇게 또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좀 특징인 것 같고, 앞쪽에도 여기 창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앞쪽에 바로 창이 있고 난간이 있죠. 이렇게 해서 3층에서 올라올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양쪽에는 약간 롱 브릭 타일로 좀 마감이 되어 있어요. 약간 롱 브릭 디자인의 타일이죠. 주인세대 바로 앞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문이에요. 중문이 자동문이고, 여기도 상아색 계열로 많이 마감이 되어 있는데 큰 왼쪽에 타일이 있죠. 바닥도 타일이고 약간 현무암 계열의 타일 같은데, 아니고 약간 좀 달라요. 현무암 계열 타일이 아니고 약간 회색 계열의 타일이에요. 그래서 자동 세면등 중문하고 위쪽에 간접등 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고, 옆쪽에 좀 신발장이 좀 특이한데요. 이게 밀어서 구성할 수 있는 약간 신발장, 수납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다 밀어서 다 잘 나와요. 구성이 되어 있죠. 이 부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키면은 한 번에 켜지는데요. 이쪽에 거실 구성되어 있어요. 팬이 돌아가네요. 위쪽에 좀 팬이 돌아가요. 이 부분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조명, 간접 조명 이렇게 화사하게 들어옵니다. 이 부분. 이쪽에서 보시면은 아트월 쪽, 소파월 쪽이 템버보드라고 해야 되나요? 템버보드 이렇게 들어와 있고, 이쪽에 주방, 그리고 비스포크 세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되어 있고, 이쪽에도 복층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부터 한번, 여기도 이제 가면서 거울 같은 게 있는데, 약간의 뭐 선반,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들어오면, 여기 방에 있는데요. 여기도 화사하게 시스템 에어컨 삼성 제품 들어와 있고, 바닥가 강마루 수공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장을 또 이렇게 특이하게 구성을 했네요. 구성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 여기 간접 조명 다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도 보면은, 예, 옷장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볼 수 있고, 자, 여기서 현관 들어오자마자 옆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간접등이 이쁘게 들어오고 있고, 거울, 수건함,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거울이 또 따로 있네요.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사용했고, 샤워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뭐 화사한 회색 계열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했고, 창문 있고요. 거울, 수건함, 그리고 도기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실 수 있고, 이쪽 보면 좀 특이한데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 자, 복층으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쪽이 복층으로 좀 올라갈 수 있게 계단이 구성되어 있는데, 그냥 보통 복층에도 방이 원래 이쪽에 하나가 더 있을 텐데, 자, 이쪽이가 예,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 여기 삼성 에어컨 앞에 구성되어 있고 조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조명을 여기서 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조명이 이렇게 켜지죠. 흰색 라인 조명하고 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위층에 복층 옥탑방은 상당히 넓어요. 넓고 삼성 에어컨 조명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가 이제 옥상이거든요. 그래서 옥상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방수 공사 다 마감되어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들이 좀 이렇게 나와 있죠. 조명도 있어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조명이 좀 들어올 수 있게 구성되어 있고, 옥상 관리할 수 있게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요. 자, 주변 환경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쪽 주변에가 주택들하고요. 인근에 다가구 주택들 좀 들어와 있고요. 녹지 공간도 좀 보이죠? 뒤쪽에 아파트가 있고. 자, 지금 충북대학교 방향은 이쪽입니다. 여기 바로 저 앞에 현대아파트가 보이실 텐데, 현대아파트 바로 뒤편이 충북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이쪽 충북대학교 서문 원룸촌이 돼요. 이쪽이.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고, 다시 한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래층 내려왔는데 다시, 자, 이게 안방이 어디 있나 했더니, 이제 특이하게 돼 있네요, 구조가. 여기 그 소파월 쪽이었잖아요. 이렇게 밀면은, 아, 이쪽이군요. 이렇게 해서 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안에 방이 하나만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여기가 안방이 됩니다. 이쪽이 안방 공간이고, 템보보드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이쪽에 간접 조명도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창문이 동향으로 납니다. 동향으로 창문 나 있고, 위에 간접 조명도 화사하게 들어와 있어요. 이 부분들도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조명이 더 들어올 모양이네요. 아, 그쵸. 여기 더 들어오죠? 이렇게 포인트 조명을 해서 더 들어옵니다. 이 부분. 뒤쪽에 약간 이제 화장대를 더 추가로 설치하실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아마 이제 조명이 들어가는 화장대의 거울이 되겠죠? 그리고 뒤쪽으로, 자, 부부욕실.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시공이 되고요. All white 계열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이 부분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 창이 있고, 자, 여기서 뒤편에가 저것도 움직이는 슬라이딩 도어예요. 이게 지금 움직이죠? 자, 뒤편으로 하면 여기가 이제 뭐 수납 공간 같은 곳 같아요. 옷장 공간이 되네요, 이쪽이. 그래서 이쪽에 옷장 공간을 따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안방 공간이다. 이 부분 꼭 체크해 주세요. 도어, 이게 손잡이가 여기에 있네요. 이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됩니다. 라인 조명하고 매립등하고 비스포크 다 구성이 되어 있죠. 냉장고, 세 종류 냉장고 구성되어 있고 기역자형으로 구성되네요. 자, 식기세척기 구성이 되고요. LG 오브젝트 제품이 구성이 됩니다. 됐고, LG 전기 오븐이죠. LG LX진 이렇게 구성이 되네요. 구성됐고, 싱크대, 쿡탑, LG 제품을 많이 썼습니다. 여기는 브랜드 제품을 많이 썼고, 여기 세라믹 계열로 마감을 했어요. 보통 주방에 많이 쓰는 세라믹 소재죠. 이렇게 해서 마감을 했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아까 냉장고 여기 보면 비스포크로 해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세 종류죠. 이렇게 해서 구성이 냉동실, 그러니까 냉장고, 냉동고, 뭐 김치 냉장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세 종류로 구성을 한 것들 보실 수 있어요. 어쩌면 그쵸. 김치 보관 되어 있죠. 그래서 주방 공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자, 이쪽 다용도실이에요. 공간이 넓진 않은데 보일러실이 있고, 약간 이제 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건조기랑 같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특징인 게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시면 여기 조그맣게 테라스가 있는데, 그 주인 세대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부분, 이 부분까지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변 인근 환경이고요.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볼 수 있고, 자, 거실 한번 봐드릴게요. 이쪽이 거실이 정남향이 됩니다. 정남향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템버보드 구성되어 있죠. 소파홀 쪽에 이쪽 아트홀 쪽에 약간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게 마감했어요. 그러니까 상아색 계열로 해서 나머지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나머지 매립등 구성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LX 하우시스 제품 샤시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는 전체적인 주인세대 거실부터 주방까지 이어지는 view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건물 수익률 분석입니다. 이 건물 매매가 13억이 나왔습니다. 대출이 5억이고 대지가 67.2평, 연면적이 131평입니다. 허가평수죠. 상가주택이고요. 구성내역 보면 1층에 상가 14평, 2층에 two base 셋, 3층도 two base 셋, 4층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wo base 전세 하나랑 주인세대만 맞추면 월세가 410만원, 이자 200, 이자 공제하면 이자 공제 월세가 210만원입니다. 이때 실투자금이 3억 5천만원, 연수익은 2,520만원, 연수익률 7.2% 나오고 있습니다. 준공 2022년 7월 엘리베이터 설치된 건물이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물 총평해드리겠습니다. 이 건물은 지금 이제 청주 신축들이 이제 워낙 규모가 다 있게 나오고요. 다 100평 전후 나오고, 뭐, 작아야 막 80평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매가가 그래도 되게 높아요. 거의 뭐 20억대 전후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상대적으로 매가가 13억으로 좀 덩어리가 가벼운 매물입니다. 그래서 좀 덩어리가 너무 높은 금액을 이렇게 꺼려 하시는 분한테 상당히 좀 맞는 매물이 될 것 같고, 그래서 규모가 작아요. 그래서 투자금도 높지 않네요. 3억 5천 투자하고 절충하면 주인세대 거주까지 한 5억대로 아마 이제 거주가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임대세대가 되게 깔끔하죠. 그러니까 젊은 건축주분들이 지었기 때문에 인테리어 감각이 되게 심플하면서도 깔끔하고, 그리고 임대방도 구조가 좋아요. 넓고 시원시원하게 잘 빠졌죠. 인테리어 감각이 특히 좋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특히 two base 위주로 구성을 했습니다. All two bay 구성. 그리고 주인세대가 복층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가 아무래도 땅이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주인세대를 이렇게 다 3룸을 만들 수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4층은 이제 방 2개와 거실, 주방, 그리고 이제 위쪽에 복층으로 해서 방을 하나 더 만들었죠. 이렇게 구조로 만들어진 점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도 보면 인테리어가 되게 화사하고 깔끔해요. 이렇게 기교를 많이 넣지 않았는데 대신에 그 자체로 뭐 조명이라든지 그 색감을 밝은 계열로 써서 깔끔하게 잘 나온 주인 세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주 넓은 평수 찾는 분한테 맞지 않고 이렇게 크게 살림 많지 않은 분이나 이렇게 두 분이서 거주하실 집 있잖아요. 이렇게 뭐 은퇴하시고 이렇게 거주하실 분한테 상당히 좀 알맞는 사이즈의 그런 주인세대 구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를 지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가 이제 충북대학교 서문 원룸촌 쪽 가까운 지역이에요. 그래서 충북대학교 쪽 서문 학생들도 받을 수 있고 이쪽 인근의 직장인도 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구성되는 그런 임대수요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정남향 주택이고 코너예요. 남동 코너 주택인 거, 그런 부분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체크상 아쉬운 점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건물은 대지가 이렇게 크지 않잖아요. 67평이기 때문에 주인세대 사이즈가 이렇게 크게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뭐 약간 일조도 받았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살림이 많은 분한테는 적절하지 않은 매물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수익률이 지금 7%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 이자 공제 후 210만 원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냐면 세대수가 많지 않아요. 규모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저층에서 좀 올릴 수 있다고는 보는데, 어쨌든 주인세대 거주하고 한 200만 원대 월세 가져가는 매물이다. 이 부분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주인세대가 복층형이죠. 그래서 주인세대 복층형으로 이렇게 방, 이제 4층에 방 2개, 거실, 주방, 그리고 위쪽에 방, 옥탑방이 있어서 총 방 3개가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구성되는 건물인 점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청주 개신동 신축상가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상대적으로 가벼운 매물이니까 너무 매가 크지 않은 건물 찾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잘 비교해 보시면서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예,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